시편 칠십팔 편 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목이 한없는 은혜, 끝없는 반역. 오늘 말씀을 함께 읽어보고 또 오늘 제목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는 한없이 반복되어지는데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또 죄를 짓고 하나님을 반역하는 일은 또 끊임없이 반복되어지는 것. 이게 오늘 시편 칠십팔 편의 말씀입니다. 먼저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제가 빠른 속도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들에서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으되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으며, 이렇게 돼 있죠. 오늘 이 시편 칠십팔 편은 아삽의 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삽의 마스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마스길이란 말은 교훈이다. 그러니까 이제 아삽이 신앙의 믿음의 사람으로 또 신앙의 선배로 그 후진들을 위해서 꼭 교훈해 주고 싶은 것을 이제 시편 칠십팔 편에 길게 기록해 놨는데, 그 중에 오늘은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아삽의 마음속에 그가 먼저 경험한 사람으로, 그가 또 하나님을 만난 믿음의 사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어떤 교훈을 주기를 원하는지, 그 다윗, 아, 아삽이죠. 아삽의 마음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마음을 읽어내는 거죠. 그가 우리에게 정말 알려주고 싶은 그런 인생의 교훈, 인생의 지침을 오늘 이 시편 칠십팔 편을 통해서 또 얻기를 원합니다. 옛적에 이렇게 되어 있죠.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지혜로운 사람은 역사를 통해서 배우지만 아, 미련한 사람은 경험을 통해서 배운다. 그게 그거 아닌가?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내가 직접 경험하지 않고 내가 또 아픔을, 또 내가 실수를, 또 그걸 통해서 고통을 내가 경험하지 않고도 역사 속에서 이미 앞서간 사람들이 경험한 그 역사가 기록해 놓은 것, 그걸 통해서 배운다는 것이죠. 오늘 이 아삽의 교훈이라는 건 그들이 경험한 역사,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미 믿음의 선진들이 가지고 있는 경험, 그 경험적 역사를 자신들이 반복하지 않고 자신들이 실수하거나 자신들이 또 이렇게 곁길로 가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다든지 아픔을 겪지 않고 경험하지 않고 배우는 것, 이게 역사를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해보지 않고도 역사 가운데서 반복되어지고 있는 일들을 이렇게 역사를 보면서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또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하고 배워온다는 거죠. 그러나 미련한 사람은 자기가 직접 실수를 해보고 또 하나님 앞에서 죄를 저질러 보고 또 죄를 반복하다 보니까 뭐 건강이 나빠졌다든지 또는 뭐 문제가 생겼다든지 가정에 큰 어려움을 겪었다든지 이걸 직접 경험해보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는 걸 배운다는 것이죠. 오늘 기억해 두십시오. 아삽이 지혜로운 사람은 역사를 통해서 배우지만 어리석은 사람, 미련한 사람은 경험을 통해서 배운다. 그럼 배우니까 다행이지만 아주 비싼 수업료를 내고 아주 값비싼 아픔을 경험하고 배우는 것보다는 이렇게 아삽이 오늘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어떻게 그들의 선조들이 또 자신들 앞서간 사람들이 실수했고 또 반역을 했고 하나님 앞에 범죄한 걸 통해서 그들이 경험한 역사, 그걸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거죠. 오늘은 그래서 one sentence를 기억해 두십시오. 아삽이 우리에게 전해주려고 하는 교훈은 뭐냐? 예, 지혜로운 사람은 역사를 통해서 배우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경험, 자신이 직접 수업료를 내고 경험을 통해서 배운다. 그래서 옛적에, 이건 뭐예요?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그 출애굽의 역사 가운데 아주 기이한 일들을 보여주셨는데 그게 뭐냐면 홍해가 갈라져서 그 홍해가 물이 무더기처럼 쫙 쌓이고 그 가운데로 경, 지나갔던 그 역사. 그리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그런 역사. 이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것이죠.
뿐만 아니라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며, 그러니까 이제 광야에서 물이 없을 때 반석을 내셔서 반석을 깨뜨리셔서 그리고 거기서 물을 먹었던 그 놀라운 경험들, 이게 다 이제 지나간 그 선진들이, 믿음의 선배들이 경험한 역사라는 거죠. 하셨으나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역사 가운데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광야에서도 어, 먹이시고 마시게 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렇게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배우지 못했다는 거죠. 십칠 절 말씀. 이게 또 역사에서 그들이 보여줬던 반면교사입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이제 아삽이 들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들이 이렇게 뼈아픈 경험을, 놀라운 경험을 했는데 그들이 보여줬던 것은 아주 뼈아픈 실수인 거죠. 이렇게 놀랍게 홍해를 가르시고 낮에는 불기둥, 밤에는 에, 아니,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 그리고 반석에서 물을 내주시고 또 만나를 내려주시고 이랬던 경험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 못 믿고 배반하고 반역하고 범죄하였다. 이게 이제 아삽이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어떻게 계속해서 했냐면 십팔 절부터 나오죠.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라 하였도다. 뭐 한 가지 물을 내주셨으면 아, 하나님께서 마실 걸 주실 때는 또 어, 먹을 것도 주실 것이다. 음식도 주시겠지. 그리고 떡을 주시면 또 뭘 주세요? 고기도 필요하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믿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은 내셨지만, 그죠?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이렇게 됐지만 이건 그냥 경험일 뿐이고 정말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떡을 주시랴? 아, 그 고기가 먹고 싶은데 고기야 주시겠어? 이러면서 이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불신앙적으로 어, 반응했던 것을 어, 보여주시는 거죠. 그러나, 이거는 이제 하나님의 그러나입니다. 그렇게 끝없이 반역하고 범죄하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불신앙하고 이렇게 했지만 그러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오늘 이 그러나를 오늘은 주목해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의 문을 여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하나님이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었으며 그가 음식을 그들에게 충족히 주셨도다. 이 놀라운 일인데 이 아삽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들이 먹었던 만나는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은 것이고 그건 하늘의 양식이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른 번역을 찾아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 힘센 자가 누구냐면 천사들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천상의 음식을 이 땅에서 경험한 게 만나입니다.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으시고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사람이 먹을 수 없는, 이 땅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힘센 자의 떡을 먹었다. 천사들의 음식을 먹어, 먹은 거예요. 그 먹었을 때 한 번만 맛배기로 보는 게 아니라 어떻게 했다고요? 충족히 주셨다. 이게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끝없이 반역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신앙적으로 살고 말하고 이렇게 해도 하나님의 은혜는 한없이 베풀어졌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저 같으면 그렇게 홍해를 가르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그리고 또 어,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 이렇게 인도하셨으면 그 외의 것들도 채우시고 공급하신다 하는 이런 믿음의 선포가 필요한데 이게 안 그랬다는 것이죠. 우리로 한번 비교해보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김창현 목사님은 그 폐결핵에서 치유하셨지만 내 병은 치유하시겠어? 안 믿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간증이 역사잖아요. 그가 경험한, 그분이 경험한 역사인데 그걸 통해서 아, 하나님은 폐결핵도 치유하시기 때문에 내 암병도 치유하시고 내 이 문제도 해결하시는, 해결하시는 분이구나 이렇게 믿고 나가야 되는데 그렇게는 하셨지만 이번에는 아닐 거야. 우리에겐 뭐 그런 일이 벌어지겠어? 이렇게 안 믿는다는 거예요. 이걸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아삽이 들려주려고 하는 게 바로 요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렇게 불신앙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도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도 내려주시고 심지어 그들이 먹었던 그 만나가 뭐냐? 천사들의 음식이었다. 힘센 자들의 떡이었다는 것도 까마득히 모른 채 하나님이 이 어마어마하게 부어주셨는데 저 같으면 안 부어줘요. 어떻게 저렇게 하는데 주, 주시겠어요? 저 같으면 안 줍니다. 근데 하나님은 한없는 은혜, 오늘 제목이 한없는 은혜, 끝없는 반역이잖아요. 이게 이제 대조가 되는 건데 지금 하나님은 한없는 은혜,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그렇게 불신앙했지만 베풀어 주셨다 그 말이죠. 계속해서 나오죠. 그가 동풍을 하늘에서 일게 하시며 그의 권능으로 남풍을 인도하시고 먼지처럼 많은 고기를 비같이 내리시고 나는 새를 바다의 모래같이 내리셨도다. 메추라기를 내려준 것, 그런 것을 이제 시인이니까 조금 시적으로 비같이 내리셨고 모래같이 내리셨도다. 그래서 그들이 먹고도 남을 만큼 그냥 하나님의 은혜는 한이 없다. 이게 이제 역사예요. 그가 그것을 그들의 진중에 떨어지게 하사 그들의 거처에 두셨으므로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한없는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나의 삶에도 이렇게 하셨구나. 제가 하나님 앞에 보여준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은 늘 하나님 속상하게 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하고 어떤 때는 진짜 발칙하게 죄를 범하고 이렇게 하는데도 하나님은 끝없이 용서하시고 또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공급하시고 때를 따라 만나를 내리시고 때를 따라 이렇게 반석에 물을 내시고 또 바다 이 바람을 불게 하셔가지고 이 메추라기들을 그냥 어디서 수억만 마리를 모아다가 비처럼 내리시고 모래처럼 깔아놓으시고 그냥 실컷 먹도록 공급하시는 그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의 공급하심이 이제 이게 예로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나 요건 인간의 그러나요. 아까 노란 하이라이트로 된 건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라면 끝없는 사람들의 반역을 이 아삽이 오늘 기록하고 있는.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리셨도다. 이런 역사. 그냥 한없는 은혜를 베푸시는데도 끝없는 반역을 하는 그들을 잠시 징계하시는 거죠. 이러함에도 그들은 여전히 범죄하여 그의 기이한 일들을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날들을 헛되이 보내게 하시며 그들의 햇수를 두려움으로 보내게 하셨도다. 아, 제가 이거 읽으면서 막 가슴이 저려오더라고요. 아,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지만 그 은혜가 나에게 진짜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보십시오. 그들은 여전히 불신앙하고 있는 거예요. 끝없는 반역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만 그 은혜가 우리에게 뭐가 되지 않는 거예요? 진짜 은혜가 되지 않은 거예요. 삼십삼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의 날들을 헛되이 보내게 하시며 그들의 햇수를 두려움으로 보내게 하셨도다. 그들이 살아있기는 살아있었으나 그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고 감사하고 감격하며 믿음으로 선포하고 이르지 못하고 그냥 두려움 가운데서 근심 가운데서 걱정 가운데서 겨우 죽지 못해 살았기 때문에 그들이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은혜는 그들에게 은혜가 되지 못하고 뭐가 됐다는 거예요? 여전히 두려움, 여전히 불안, 여전히 걱정, 근심 가운데서 그냥 그냥 마지 못해 살고 죽지 못해 살아서 그들의 시간이 행복한 시간이 되지 못했다. 이걸 교훈해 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오늘 이 아삽의 마스길은 여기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날들을 헛되게 보내게 하시며 그들의 햇수를 두려움으로 보내게 하셨도다. 이건 정말 이번 부흥회를 마치고 또 이 시편 칠십팔 편을 다 펼치고 나서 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귀한 사십 년 동안의 목회를 다 마치고 자신의 삶에 그 경험했던 그 경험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내 그분을 보내주셔서 그 귀한 목사님의 간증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을 들려주셨지만 우리는 뭐 여전히 다시 고무줄 현상이라고 그러죠. 은혜를 이만큼 늘려놨지만 탁 놓으면 고무줄이 어떻게 돼요? 쫙 졸아들어서 이만큼 된 거 가지고 여전히 우리의 날들을 헛되게, 그리고 그 시간을 두려움으로, 햇수를 두려움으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아삽도 말씀하시고 저 자신도 그런 모습을 깨닫게 되었어요. 이게 아삽이 들려주는 교훈입니다. 아삽이 뭘 들려주고 싶다고요? 지혜로운 자는 이렇게 조상들의 삶의 발자취가 역사인데 그 역사를 통해서 배워야 되는데 자신이 또 죄를 반복하고 또, 어, 또 반복하고 끝없는 반역을 통해 가지고 자신의 삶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그들의 날들이 헛되게 되고 그들의 햇수가 두려움으로 그냥 남아있게 되는 이런 삶을 반복하는 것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아삽이 교훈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오늘 본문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떠올렸습니다. 떠올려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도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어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셨도다. 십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되어 하셨도다. 이전의 성경은 그들의 영혼이 파리하게 되었다, 이렇게 번역되었던 그 구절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도 공급하시고 만나도 공급하시고 메추라기도 공급하셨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을 보내주셨지만 그것이 그들에게 유익이 되지 못한 거예요. 진짜 은혜가 은혜가 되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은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만 그들은 끝없이 불신앙하고 끝없이 반역함으로 그들의 날수가, 그들의 날들이 헛되게 되고 그들의 햇수가 두려움으로 변했다. 그런 것처럼 이 시편 백오 편에서는 어떻게 됐다고요? 주셨을지라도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그 기도 응답은 받았지만 그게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나에게 은혜가 되지 못하고 내 영혼은 크게 유익이 되지 못해서 내 영혼이 오히려 쇠약하게 되었다, 이 말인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다 같이 노란 하이라이트 시작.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제가 읽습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느니 다 같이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시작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다 같이 시작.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예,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우리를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역사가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역사를 통해서 배우지만 미련한 사람은 자기가 다 해보고 아 이거 아니구나, 그 엄청 고생하고 길게 돌아가거나 온몸으로 고통을 당하거나 경제적으로 큰 손실을 보거나 인간관계 속에서 아픔을 겪거나 이러고 나서 배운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아삽은 이걸 가르쳐 주길 원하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역사를 통해서 배우지만 미련한 사람은 자기가 다 해보고 죄 저지를 거 다 해보고 계속해서 끝갈 데 없이 반역하다가 만신창이가 되어가지고 아, 이러면 안 되는 거네. 괜히 그랬네. 이게 배운 거예요. 얼마나 참 안타깝습니까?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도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이거 다 본보기 이 역사예요. 또 우리를 깨우치기 위해서 기록된 것, 이게 성경이에요. 오늘도 이 아삽을 통해서, 바울을 통해서, 또 시편 백오 편 기자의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되어 하셨도다 하는 이런 역사들, 오늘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가 이 역사를 통해서 배우면서 그 이스라엘 역사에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것으로 완전히 경험되어지고 소유되어지고 또 누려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